안녕하세요. 복덕방 기자들의 신수정입니다. 오늘은 비규제 지역인 파주에서 탐나는 상품 e편한세상 헤이리가 분양되고 있어 자세히 살펴볼까 합니다. e편한세상 헤이리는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축현리 868-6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1057가구 규모로 조성되며 전용 면적별로 살펴보면 84A 537가구, 84B 520가구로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전용 면적 84 단일 주택형으로 이뤄졌습니다. e편한세상 헤이리는 남향 위주로 배치돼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건폐율 13%대로 넓은 동간거리와 통경축을 확보했습니다. 수변공원과 함께하는 중앙광장이 매력적인데요. 단지를 가로지르는 푸르른 소하천과 수목이 어우러진 산책로, 쾌적하게 조성된 소공원 등이 있어 사계절 내내 다채로운 풍경을 즐길 수 있답니다. 가장 중요한 상품을 뜯어볼까요? 먼저 e편한세상 헤이리는 혁신 설계인 C2하우스 평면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C2하우스는 최소한의 내력벽 구조만 남겨둔 가변형 구조로 집 구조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수요자가 탁 트인 거실을 원한다면 방 사이에 벽을 허물고 거실 공간을 넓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맞춤형 집이 완성할 수 있는 거죠. 또한 전 세대가 일조 및 채광에 최적화된 남향 위주로 배치됐으며 4베이 판상형 구조가 적용돼 통풍과 환기에 유리합니다. 거실, 주방, 욕실 2개, 침실 3개로 구성됐습니다. 먼저 거실 상품 설계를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거실엔 4개 면 모두 간접 조명이 설치돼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데요. 우물천장 안쪽은 벽지가 아닌 시트 패널로 마감돼 있어서 우아함이 더해집니다. 천장의 개방감이 더 높아져서 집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납니다. 천장에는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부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다용도실을 말씀드리면요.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병렬로 배치할 수 있을 정도로 여유 있게 설계했습니다. 안쪽에는 환기할 수 있는 창문과 손빨래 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유 공간이 넓어 건조대를 두고 사용하시거나 재활용 분리수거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충분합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독서실 등이 배치돼 있어 입주민들의 편의를 더할 예정입니다. e편한세상 헤이리는 DL건설이 경기도 파주에 공급하는 첫 번째 아파트이자 수도권에서 희소성 높은 비규제 지역에 들어서는 신규 단지라서 수요자들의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청약 정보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단지가 들어서는 파주시 탄현면은 수도권 비규제 지역으로 청약, 대출, 세금 등 규제에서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청약통장 가입 후 12개월 이상이 되면 세대주뿐만 아니라 세대원도 주택 소유 여부와 상관없이 1순위 자격이 됩니다. 주택을 이미 소유하고 있더라도 청약이 가능하고 재당첨 제한도 없습니다. 또 추첨제 물량이 60%나 배당됩니다. 그만큼 청약 가점이 낮은 수요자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도금 무이자 혜택, 전세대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 등 다양한 혜택과 부담 없는 계약 조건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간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